제바달다의 충격적인 최후, 땅속으로 사라지다. 부처님의 생애, 반역한 사람들 육. 제바달다는 그래도 단념하지 않고 이번에는 성질이 아주 사나운 코끼리에게 술을 먹인 다음 거리에 나오신 부처님을 향하여 풀어놓았다. 멀리서 바라본 시민들은 부처님의 신변을 염려하여 부처님께 피하시라고 소리쳤으나 부처님은 달려오는 코끼리 쪽으로 그냥 걸으셨다. 보는 사람들은 안타깝게 발을 굴렀고 손에 땀을 쥐었다. 그런데 기세 좋게 돌진하던 코끼리는 부처님 앞에 이르더니 갑자기 멈추어 섰다가 코를 들이우고 꿇어 앉았다. 이렇게 그의 음모는 번번이 실패로 돌아갔다. 아자타삿트루왕은 부왕 빔비사라가 죽은 뒤에야 크게 뉘우쳤다. 악인 제바달다의 꾀에 빠져서 큰 죄악을 저지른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달은 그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였다. 나는 지금부터 큰 성인 부처님과 그 제자들에게 귀의하겠다. 제바달다와 그 무리들은 문 안으로 한 사람도 들이지 말라. 이런 줄을 모르고 제바달다는 궁성문에 이르렀다가 문지기에게 거절당하였다. 마침 궁에서 나오는 비구니를 보고 홧김에 머리를 쳐서 결국 숨지게 하였다. 한동안 제바달다를 따랐던 비구 오백인이 사리불의 깨우침을 받고 다시 부처님의 교단으로 돌아갔다. 이래저래 자기의 파멸을 인식한 제바달다는 열 손톱에 독을 바르고 부처님이 계신 기원정사로 향하였다. 눈에 무서운 살기를 담고 악마의 형상으로 올라오는 그를 본 비구들은 급히 부처님께 이를 알려드렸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너희는 걱정하지 말라. 오늘 제바달다는 나를 볼 수 없으리라.
제바달다가 기원정사 근처에 있는 못가에 이르렀을 때 돌연 제바달다의 발밑 땅이 꺼지면서 거기서 무서운 불이 솟아올라 제바달다의 몸을 둘러쌌다. 그때야 뉘우친 듯 제바달다는
나무붓다.
를 부르면서 땅속으로 꺼져 들어가고 말았다. 이리하여 제바달다의 반역은 끝났다. 그러나 제바달다의 사건은 부처님의 일생에서 가장 큰 아픔이었다. 다음 영상은 부처님의 생애, 잎이 없는 고목민 일에서 계속됩니다.